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장민호의 최신 뉴스 및 가장 흥미로운 정보가 모인 장민호 특공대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임영웅에 이어 장민호는 설운도에게 곡 받는 다음 멤버 장민호 생각하면서 쓴 곡 있다. 어떤 곡일까요? 팬들의 기대감 급증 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최근 인터뷰에서 설운도는 임영웅의 신곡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작곡 과정을 공유했습니다. 설운도는 작곡도 해보고 싶다며 장민호의 신곡을 작곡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설운도는 장민호의 무대에 감명을 받았기 때문에 장민호에 대해 좀 더 연구해 장민호에 어울리는 곡을 작곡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정보는 팬들을 매우 열망하게 만들었습니다. 인생 다큐 마유에서 설운도는 후배 장민호를 집으로 초대해 트로피를 보며 과거를 회상했다. 그는 잃어버린 30년을 1983년에 발표했다. 오랜 무명 생활을 했는데 이 노래로 자고 일어나니 스타가 돼 있었다고 털어놨다. 설운도는 오랜 무명 생활을 거쳤다는 공통점이 있어 더욱 장민호에게 마음이 간다고 애정을 드러냈고, 장민호는 이 시기를 위해서 준비해온 기간들이 헛되지 않았다는 답을 얻은 것 같다고 말했다. 설운도는 가장 기억에 남는 트로피가 1992년에 받은 10대 가수상이라며 제가 1992년에 1대 가수상을 받았다. 제가 1991년에 결혼했는데 먹고 사느라 바빠서 신혼여행을 못 갔다. 그 당시에는 10대 가수라는 게 굉장히 대단했다. 10명한테만 주는 상이었다. 신혼여행을 가서 아내와 함께 울었다고 털어놨다. 이어 다른 뉴스입니다. 오늘 방송되는 TV조선 뽕숭아학당 인생학교 42회에서는 트롯맨들이 진짜 액션 배우로 거듭나기 위해 액션 스쿨을 방문, 인간 누아르 박성웅을 만난다. 박성웅은 격투부터 총격, 와이어까지 액션 연기 노하우를 대방출하며 트롯맨들의 액션 배우 변신을 위한 지원 사격에 나섰다. 무엇보다 액션 연기에 대한 강한 열의를 불태우던 트롯맨들은 박성웅에 이어 신세계부터 베테랑까지 다수의 영화에서 활약한 김선웅 무술감독이 깜짝 등장하자 환호성을 내질렀다. 이어 트롯맨들은 박성웅과 김선웅이 힘을 합친 우웅 선배의 세심한 원포인트 레슨을 받은 후 격투신에 도전했다. 한편 주먹 배틀을 벌이던 김희재와 황윤성이 테크노 댄스 배틀로 태세를 전환하면서 모든 이들의 웃음을 자아냈다.
이후 액션의 꽃 와이어 액션 훈련이 시작된 가운데 임영웅, 영탁, 장민호는 슬라이딩 액션, 이찬원, 김희재, 황윤성은 하강 액션에 도전, 멋진 폭발 와이어 액션을 예고했던 터. 특히 임영웅은 와이어 액션까지 완벽하게 소화해내 히어로답다 라는 찬사를 끌어낸 반면 영탁은 슬라이딩 액션을 선보이다 바닥 청소를 하는 영탁본드로 등극, 현장을 초토화시켰다. 그런가 하면 모든 준비를 끝마친 트롯맨들은 누아르의 정석이자 당대 최고의 액션 영화 영웅본색 연기에 나섰다. 액션 스쿨 폭력 충전에 이어 트롯맨들이 최초로 본격 전극 연기에 도전한 것. 더욱이 와이어 액션을 섭렵하며 액션 영화의 기대주로 떠오른 임영웅은 누아르 연기 첫 도전에서 액션과 웃음을 동시에 선사하는 발군의 활약으로 현장이 기대감을 높였다. 뿐만 아니라 누아르 그 자체인 박성웅은 노래하듯이 연기해라라는 맞춤 꿀팁까지 전하는 어디서도 볼 수 없는 특급 강의를 선보였고, 이에 트롯맨들은 역시 배우는 다르다며 감탄사를 연발했다. 이어 이찬원의 오버액션으로 웃음이 폭발한 임영웅과 장민호가 강제 퇴장 위기에 몰린 와중에 박성웅의 초청을 받은 여배우가 깜짝 출격, 스튜디오는 흥분으로 뒤덮였다. 과연 트롯맨들을 놀라게 한 여배우는 누구일지, 트롯맨들은 영웅 본색 연기를 무사히 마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다. 제작진 측은 트롯맨들이 누아르의 정석 박성웅에게 국보급 액션 수업을 받은 후 일취월장한 액션 실력을 발산했다며 현란한 액션 신공과 배꼽 잡는 웃음이 가득할 영웅본색 특집을 기대해달라고 전했다.